저는 일 년 사 개월 만에 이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팔억 원대 투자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마인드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재테크를 하세요. 지금 누구나 하는 재테크로는 성공하기 힘듭니다. 모든 직장에 관심된 공통사, 워라밸. 일과 삶의 균형이라는 뜻입니다. 개인의 일과 생활이 조화롭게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죠. 하지만 워라밸을 외치는 순간 여러분들은 평균 또는 도태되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히스패닉계 사업가인 댄 페냐는 팔백이십억 달러로 시작해 지금은 오조까지 일궈낸 재산가입니다. 그의 딸 교육 방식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가장 먼저 빌딩에 들어가서 가장 늦게 나와라. 딸에게 워라밸을 파괴하라고 말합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자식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워라밸 하라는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워라밸을 하는 순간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평균적인 삶을 살거나 오히려 그보다 못하게 된다는 것을 사회라는 전장에서 치열하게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위로, 힐링, 워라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목표를 도전하고 성취하는 삶을 선택했다면 반드시 이 가치들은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개선하는 유일한 방법은 누가 뭐래도 돈이 맞습니다. 지금은 남들과 똑같이 해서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면 하나하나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아무에게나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딱 백 명입니다. 현재 많이들 문의 주십니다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